반갑습니다. 찾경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계곡물이 우리 땅 바로 앞에 이렇게 콸콸콸 흐르고 있는 어, 역대급 계곡물을 현재 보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현재 보이시는 어, 구백십칠 번 지방도를 기점으로 해서 정면에 보이는 저기 전봇대 기점으로 해서 어, 정면에 전봇대 기점으로 해서 어, 정면에 보이는 지금 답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본 매각 물건의 어, 모습이 보이고요. 어, 후반부 영상의 드론 촬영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물건을 제외하고 좌측, 우측, 뒤편 어, 전체가 다 국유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로부터 금강송면이 어, 금강송이라고 해서 소나무가 상당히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고 어, 여기에 송이에 관련된 부분도 어, 상당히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물줄기가 좀 전에 보신 물줄기로 연결된 물줄기고요. 여기 지금 앞에 여기 물줄기에서 여기 경계 시작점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시멘트 포장이 끝나는 기점, 어, 기점의 정면을 바라보면 어, 단이 보일 건데 올라갈 수 있는 임도길처럼 이렇게 지금 터를 닦여져 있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 현장 가보시면 그, 거기 터 닦인 부분의 시작점부터가 우측으로 해서 어, 땅의 모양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후반부 드론 영상 보시면은 어, 대략적으로 제가 그려서 어, 경계에 대한 부분도 보여드릴 거고, 상당히 지금 수량이 어, 이제까지 본 계곡 끼고 있는 땅 중에는 어, 역대급 땅이라고 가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오한 발열의 몸살이 상당히 와서 이 땅을 찍고 와서요. 지금 어, 편집을 하는 게 좀 힘이 들 정도로 아, 지금 이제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땅을 찍고 와서 지금 몸살이 났습니다. 어, 상당히 거리도 멀었고요. 저는 저기 경상북도 쪽에서 출발해서 현장까지는 한 네 시간 남짓 걸렸습니다. 어, 네 시간 남짓 걸렸고 어, 여기 현장에 도착했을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에 지금 촬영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일부 지금 안쪽에 드론 영상 보시면 어, 손을 조금씩 대놓은 구간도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여기를 어, 건축을 해야 되겠다, 교량을 놓고 건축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어, 배가 배꼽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교량 놓는 비용이나 어, 여태가 나중에 인허가를 받는 비용이나 어, 그런 부분하고는 안 맞고요. 자연이나 오지땅 그리고 농막 놓고 어, 생활하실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조금 어, 눈여겨볼 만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좌측 방향으로 해서 어, 유명한 금강송면 어, 휴양림 방향으로 쭉 진입을 하시는 구간이고요. 우측편에 지금 화면상 잘 나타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우리 쪽, 우리 쪽 상류 쪽 계곡물이 아래쪽으로 지금 흐르는 모습도 어, 가는 곳곳에 상당히 지금 멋진 장관을 이루는 어, 그런 모습을 충분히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강원도의 계곡이 이런 식으로 철철철 넘치고 어, 상당히 깨끗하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경상 북부 지방의 가장 최상단인 울진군에도 어, 이런 어, 멋진 계곡이 흐르는지를 이번에 임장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올라가 보시면은 지금 어, 뒤쪽으로 우리 땅 같은 경우는 끝까지 올라가셔야 됩니다. 중간에 갈림길들이 있는데 어, 갈림길들 무시하고 어, 끝까지 쭉 올라가시다 보면 왼쪽 방향에 어, 컨테이너, 그러니까 농막 같은 컨테이너 한 동이 있는 그 기점까지만 찾으시면 되고요. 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해당 지번을 검색하셔도 충분히 현장 앞에 잘 안내를 하니까 어, 내비게이션 믿고 임장하시면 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총평수 이백구십일 평에 어, 최저 매각대금이 팔백만 원대에 지금 나와 있는 매각 물건이고요. 어, 기일 입찰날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에서 어, 지금 한 열흘 남짓 정도 남았는데 어, 열흘 남짓한 그 기간 안에 어, 충분히 임장하시고 어, 아니면 이 영상을 토대로 잘 참고하셔서 어, 입찰하시면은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이거는 또 마찬가지로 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에 대한 농취증 발급 여부를 어, 개인 정보를 가지고 해당 면사무소에, 금강송면이겠죠. 금강송면사무소에 사전에 먼저 알아보시고 난 이후에 어, 내가 자격요건이 되는지를 확인한 후에 입찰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 점 꼭 유념하셔서 어, 좋은 입찰하시면 좋을 듯하고, 어, 이게 현장 앞에 지금 거의 다 온 부분인데요.
마찬가지로 정면에 지금 저기 전봇대 기점, 여기 전봇대 기점을 해서 찾기도 수월합니다. 왼쪽 편에 컨테이너가 한 동 있는데 그 컨테이너 기점, 그 기점으로 해서 임장하시면은 아주 편할 듯 합니다. 네, 여기가 지금 현장의 드론 촬영 모습인데, 어, 지금 가운데 지금 저렇게 임도길을, 비포장길을 누군가가 저렇게 만들어 놓은 듯 합니다. 드론을 띄워보기 전까지는 제가 몰랐는데, 어, 드론을 띄워보니까 저기 임도길처럼 만들어 놨고, 저 임도길처럼 만들어 놓은 거에 우측에 지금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처럼 이런 모양으로 현재 이루어져 있는 게 우리 땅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우리 땅의 일부 밑에 시작점은 하천 국유지입니다. 국유림하고 같이 저희가 이제 땅을 이백구십일 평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평수를 조금 더 크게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어, 판단하시면 되고, 계곡물이 양갈래로 지금 흐르고 있는 그런 형태, 바로 앞에 도로, 전기, 어, 다 이루어져 있는 그런 형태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지적도상의 총평수는 이백구십일 평에 어, 최저 매각대금이 팔백구십사만 원에 지금 나와 있는, 어, 공매 매각 물건이고요. 어, 기일 입찰날까지 십 일 남짓 남았기 때문에, 어, 급하게 제가 편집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현장 가보시면 계곡물은 정말 역대급 계곡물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정도로 상당히 이런 계곡물이 내 땅 바로 앞에 이렇게 흐르고 있다라는 그런 기준만 가지고 가셔서 입찰하셔도, 어, 상당히 메리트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계곡에 흐르는 물을 찾으, 물 흐르는 땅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 이런 정도의 계곡물은 거의 없습니다. 어, 제가 뭐 부동산 하면서도, 어, 수많은 계곡 땅을 많이 접하고, 어, 의뢰를 해드리고 했지만, 어, 이 정도의 수량, 이렇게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라고, 어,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길 입찰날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임장하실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임장을 꼭 하시고요. 어, 그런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토대로 잘 판단하셔서, 어, 좋은 입찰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찾아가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고 울진군 금강송면이고요. 후반부 상세 설명 보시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입니다. 관리번호 이공이일 다시 공구공사육 다시 공공이 경상북도 울진군 금강송면 소광리 사백사십팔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구십일 평이고요. 감정가는 지금 신건에 팔백구십사만 육천육백 원, 최저가 팔백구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어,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오전 열 시에서 그 다음날 오후 다섯 시까지고요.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토지 면적은 구백육십이 제곱미터, 어, 평수로 환산하면 이백구십일 평입니다. 일단 매각 방식이고요. 개찰은 그 다음 날인 구월 십오일 열한 시에, 어, 개찰 예정입니다. 본건은 경상북도 울진군 금강송면 소광리 소재 금강송 에코리움 금강송 테마 전시관 남서측 근거리에 위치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본건까지 차량 출입 불가능하며 제방 교통상황은 다소 불편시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리면 이렇게 지방도가 있으면 여기 지금 계곡 하천이고요. 우리 물건이 이렇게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에 다리를 건너야지만, 다리를 놓아야지만 우리 물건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다리 놓는 비용을, 어, 산정을 하면, 어, 몇 천만 원 정도 산정이 되다 보니 여기에 지금 건축해서 뭘 짓고 살겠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어, 농막 하나 놓고 자연인 하겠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가져가는 게, 어, 더, 어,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용 현황은 휴경지 상태이고요. 임대관계는 현장 갔을 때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 물건도 마찬가지로 현재 지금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을, 어, 발급받아야지만 소유권 이전이 가능하고요. 농업취증에 관련된 부분은, 어, 지금 그 관할 금강송면에, 어, 본인의 이제 개인정보를 대입시켜서, 어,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이 되는지부터 확인을 하시고 입찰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아직 우리나라에는, 어, 타 지역에 삼백 평 이상의, 어, 농지를 소유하지 않는다는 그런 전제하에는, 어, 다 어느 지역이든 농업취득 자격증명원이 발급이 되니, 어, 그 부분 참고하셔서 알아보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입니다. 어, 소재지는 경상북도 울진군 금강송면 소광리 사백사십팔 번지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목은 답이고요. 면적은 구백육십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백구십일 평입니다.
어, 개별 공시가가 제곱미터당 오천오백구십 원으로 나와 있고요. 용도는 보전관리지역, 그리고 어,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뭐 가축 보호지역이라고 축산법에도 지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해서 어, 이 부분도 하나의 또 장점이 될 수 있는 어, 토지 중에 하나입니다. 영농여건이 분리하면은, 분리농지면 여기에 이제 농사, 내가 원하는 농사를 못 짓는 농지다 보니 여기에 추후에 어, 직불금처럼 내 땅에 농사를 못 짓는 땅이다 보니 직불금처럼 어, 이렇게 일정 부분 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다시 한번 꼭 참고하셔서 입찰하시면 좋을 듯하고, 어, 제 목소리가 조금 어, 힘이 든 목소리인데 지금 오한, 오한과 감기가 하도 많이 와서 목소리가 조금 어, 불편한 점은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지적도에 대한 부분의 모습인데요. 땅의 모양이 이런 모양인데 우리가 지금 촬영한 부분의 어, 위치가 이렇게 촬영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여기 하천 이렇게 지금 위에서부터 내려온 하천이고요. 우리 땅 옆으로 여기 지금 이쪽에도 지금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상황이고, 어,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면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요. 이렇게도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지금 이루어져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간 도로고, 어, 제가 차량을 주차한 곳이 여기고, 여기서 이제 드론 촬영하고 현장 촬영을 했는 상황이고, 건너가서 제가 어, 일정 부분 땅을 좀 확인하면 참 좋았을 뻔 했는데, 어, 그 전전날에 비가 왔는지 물의 수량이 좀 어, 상당히 많아서 건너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드론 촬영이나 주변 환경 촬영으로 어, 대입해서 확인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하고요. 그냥 아주 지금 역대급 계곡물이라고 어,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어, 가서 제가 현장 보고 깜짝 놀란 어, 그런 계곡물이었습니다. 꼭 임장하셔가지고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좋은 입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관리번호 이공이일 다시 공구공사육 다시 공공이 경상북도 울진군 금강송면 소광리 사백사십팔 번지고요. 지목은 답이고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어, 구백육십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백구십일 평, 어, 감정평가 금액이 팔백구십사만 육천육백 원, 팔백구십사만 칠천 원에 지금 최저 입찰 가격으로 나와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고, 어, 십 퍼센트 구십만 원 준비하셔서 해당 기일날 입찰하시면 되고, 공동 입찰 가능하고요. 이 회 이상 입찰 가능, 그리고 대리 입찰도 가능합니다. 차순위 매수 신청도 가능하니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어, 보시고 좋은 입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사항은 이제까지 제가 수많은 물건, 어, 부동산 관련 물건, 그리고 계곡이 흐르는 물건들을 참 많이 뵀지만 이렇게 물이 좋은, 계곡물이 좋은 물건은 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계곡물, 물만 생각하시고 입찰하신다면 상당히 진짜 시원, 가슴이 뻥 뚫릴 정도로 아주 시원한 어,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하고, 여기 어떤 건축 행위에 대한 부분은 거의 어, 다른 쪽으로 선회하시길 부탁드리고, 건축 행위보다는 그 내 땅 그 주변에 어, 개간을 좀 하셔서 어, 조그마한 농막 놓고 자연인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심하게 감기가 와서 목소리가 어, 조금 듣기 싫은 어, 부분에 목소리가 이제 양해의 말씀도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어, 좋은 경매 공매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